지금 보신 부산 돌려차기 사건의 피해자처럼 홀로 피해를 증명해야 했던 또 다른 성범죄 피해자가 있습니다. 수사기관과 법원이 외면했지만 변호사와 함께 스스로 증거를 찾았고 결국 무죄 판결이 뒤집혀 가해자에게 징역 오 년이 선고됐습니다. 임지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삼십 대 남성 김모 씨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강간 치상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. 오픈 채팅으로 알게 된 여성 A씨의 목을 조르고 뺨을 때려가며 성폭행한 혐의였습니다. 하지만 일 년 뒤 수원지법 성남지원 재판부는 무죄로 판단했습니다. 주요 근거 가운데 하나는 가해자 김 씨의 골절상 진단 소견서였습니다. 김 씨가 사건 한 달 전 손에 골절을 당해 저항하는 피해자를 제압할 수 없는 상태였다고 주장했고, 법원도 이를 토대로 폭력을 행사하기 힘든 상태였다고 판단한 겁니다. 그런데 이 같은 주장은 항소심 과정에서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. 의사 소견서에 김 씨 진단명이 골절이 아니라고 적혀 있는 게 뒤늦게 발견된 겁니다. 이 소견서는 일 심 당시에도 똑같이 제출됐는데 이 심 소송 기록을 검토하던 피해자 변호사가 이 부분을 찾아냈습니다.
본인의 골절상이 거짓임을 증명하는 의사의 판단이 들어있었거든요. 경찰도 발견, 수사기관도 발견하지 못하고 검사도 발견하지 못하고 일심 재판부도 발견하지 못했다라고 하는 게 매우 유감스럽고요.
결국 어제 열린 항소심 선고에서 수원고등법원은 징역 오 년을 선고하고 김 씨를 법정 구속했습니다. 앞서 피해자 A씨는 일 심 중에도 김 씨의 공소장과 증거 기록에 대한 열람 등사를 신청했지만 두 차례나 거절됐습니다. 항소심에 와서야 새로운 재판부가 허가하면서 접근이 가능해진 겁니다. 현행법상 허가 여부는 전적으로 재판장의 판단에 달려 있는데 불허하더라도 피해자는 이유조차 알 수 없습니다.
죄를 저지른 자도 볼 수 있는 기록인데 하물며 그 사건의 피해자가 그 기록을 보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은 저는 매우 불공평하다라고 생각합니다. 피고인이 수사 과정에 뭐라고 거짓말을 했는지 그런 걸 반박할 수 있는 기록을 볼 수 있도록.
JTBC 임지수입니다.
안녕하세요. 뉴스룸 앵커 최재원입니다. JTBC 뉴스룸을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 더 많은 소식은 JTBC 뉴스 채널에서 만나보시기 바랍니다.